단순하게 선택하고 결정하기. 지금 이 순간에 주의를 집중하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나는 당신의 대답을 들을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완전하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있을 때는 어떤 문제도 없기 때문입니다. 상황이라는 건 어떤 식으로든 해결하거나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거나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문제는 왜 생기는 걸까요? 마음은 무의식적으로 문제를 만들어내려 합니다. 그 문제들이 당신에게 일종의 정체성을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흔히 있는 일이지만 정신 나간 미친 짓이기도 합니다. 문제란 지금 이 순간 어떤 행동을 할 진정한 의도도 가능성도 없이 그저 자신이 처한 상황에 골몰하며 집착하는 것입니다. 무의식적으로 그 상황을 당신의 자아 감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삶의 상황에 짓눌린 나머지 삶의 감각, 존재의 감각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지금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에 집중하는 대신 미래에 해야 하거나 혹은 하게 될 수도 있는 수백 가지의 터무니없는 짐을 마음속에 쌓아가고 있습니다. 문제를 만들면 고통도 따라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순하게 선택하고 단순하게 결정하는 겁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더 이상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지도 더 이상 문제를 만들어내지도 않겠다고 다짐하세요. 이것은 단순한 선택이지만 매우 근본적인 것입니다. 신물이 나고 지긋지긋할 정도로 충분히 고통을 겪지 않는 한 당신은 어떻게든 이 단순한 선택을 하지 않으려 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진 힘에 다가가지 않는 한 그 선택을 관철시킬 수도 없습니다. 자신에게 더 이상 고통을 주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에게도 더 이상 고통을 주지 않게 됩니다. 또한 문제를 만들어내는 부정적인 감정과 생각으로 아름다운 지구, 내면의 공간, 집단적인 인류의 정신을 오염시키지 않게 됩니다.
지금 당장 해결해야 할 급박한 상황에 처했을 때 현재의 순간을 의식하고 있다면 정확하고 분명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좌우하는 과거에 비추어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본능적으로 대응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간에 얽매여 있는 마음이 반응을 하려 할 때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존재하는 기쁨. 자신이 얼마나 심리적 시간에 지배당하고 있는지 스스로 경계하고 싶다면 다음의 간단한 기준을 활용해 보세요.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 기쁨, 편안함, 유쾌함을 느낍니까? 그렇지 않다면 시간이 현재의 순간을 장악하고 있는 것이며 삶이 무거운 짐이나 투쟁처럼 여겨질 겁니다. 당신이 하는 일이 기쁘거나 편안하거나 유쾌하다고 느끼지 못한다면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하는 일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단순히 일하는 방법을 바꾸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무엇을 하는가 보다는 어떻게 하느냐가 언제나 더 중요합니다. 당신이 하는 일의 결과보다 그 일을 하는 행위 자체에 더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그것이 무엇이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온전히 집중하세요. 이것은 그 일을 있는 그대로를 온전히 받아들인다는 의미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 그것에 저항하면서 동시에 온전히 주의를 기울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순간을 존중하면 그 순간 모든 불행과 갈등은 사라지고 삶에 기쁨과 편안함이 넘쳐 흐르기 시작합니다. 현재의 순간을 의식하고 있으면 당신이 무엇을 하든 아주 단순한 행동 하나에도 고결함, 배려, 사랑의 의식이 가득 차오릅니다. 행동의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행동 자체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결과는 저절로 따라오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강력한 영적 수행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서 멀어지려는 강박적인 노력을 멈추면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존재의 기쁨이 스며듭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존재를, 고요함을, 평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끼기 위해 더 이상 미래에 의존할 필요도 없습니다. 미래에서 구원을 찾지도 않습니다. 그러므로 결과에 집착하지도 않습니다. 실패도 성공도 존재의 내면 상태를 바꿀 수 없습니다. 당신이 이미 삶의 상황 아래 놓여있는 삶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심리적 시간에서 벗어나면 자아 감각은 당신의 과거가 아닌 존재에 뿌리 내리게 됩니다. 그러면 자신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이 되려는 심리적 욕구도 사라집니다. 삶의 상황 속에서 당신은 부자가 되고 많은 지식을 습득하고 성공한 자리에 오르고 이런저런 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존재의 더 깊은 차원에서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완전하고 온전합니다. 시간을 초월해 깨어있기. 온몸의 세포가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며 약동할 때, 그리고 당신의 삶의 모든 순간에서 존재의 기쁨을 느낄 때 비로소 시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시간에서 자유로워진다는 것은 정체성 때문에 과거에 얽매이고 성취감 때문에 미래를 집착하는 마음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심오한 의식의 변화입니다. 처음으로 시간을 초월한 의식의 상태를 경험하는 순간, 당신은 시간과 존재의 차원을 오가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지금 이 순간에 진심으로 집중하는 시간이 거의 없다는 것을 가장 먼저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당신이 현재의 순간에 머물지 못하는 것을 깨닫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지속될 뿐이지만 그런 앎이 바로 현존입니다. 이렇게 과거나 미래보다는 현재의 순간에 의식을 집중하는 일이 점점 더 빈번해지면 지금 이 순간을 잃어버렸다는 걸 깨달을 때마다 이 순간에 더 머물게 됩니다.
단지 몇 초 동안만 그 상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시계상의 시간 밖의 시각에서 인식하는 것처럼 더 오랜 기간 동안 머물게 됩니다. 현재에 확고하게 자리 잡기 전, 다시 말해 완전하게 의식적인 상태가 되기 전에는 의식과 무의식, 현존의 상태와 자신과 마음을 동일시하는 상태 사이를 잠시 동안 오락가락 움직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잃어버렸다. 다시 지금으로 되돌아오기를 반복합니다. 이 과정이 몇 번이고 되풀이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지금 이 순간에 주로 머물게 됩니다.